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여러분, 그래도 저 예쁘죠? 네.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죠? 네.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면 다음 곡을 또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곡이 마지막 곡입니다. 여러분 아쉬우세요? 네. 그러면 저를 조금 더 보고 싶으시다면 그 두 글자 땡땡을 좀 외쳐줘 보세요. 땡땡. 한 번 더 이 한 곡을 더 듣고 싶다면 이 노래 끝나고 한 번 더 듣고 싶으시다면요, 저를 한번 외쳐주시면서 땡땡땡땡땡땡 이렇게 계속 외쳐주시면 됩니다. 어떤 건지 눈치채셨나요? 네. 좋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부탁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제가 남이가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거예요. 근데 저번에 민호특공대 팬님들과 함께 공연을 했었던 적이 기억나는데요. 그때 남이가를 두 번을 외쳐주셨어요. 이번에는 세 번을 외쳐주시면 됩니다. 세 번. 자, 제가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하면 여러분들께서 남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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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세 번을 외쳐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나요? 자, 해보겠습니다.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
남이가 남이가 남이가.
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. 한 번 더!
남이가 남이가.
한 번 더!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
남이가 남이가 남이가.
이렇게 여러분들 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마이크를 건넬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 됩니다. 크게 외쳐주실 수 있으시지요?
네.
좋습니다. 마지막 곡 남이가 들려드리겠습니다. 박수 많이 쳐주세요.
남이가.
다 같이 손머리로 박수 박수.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 이제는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 떠나는 사람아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 떠나는 사람아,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, 우리 사랑이 연기처럼 사라지네. 다시 올 수 없는가, 사랑할 수 없는가, 우리 남이가 돌아서네. 다시 올 수 없는가, 사랑할 수 없는가, 우리 남이가 뜨겁게 돌아와줘. 우리 남이가. 다 같이 소리 질러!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식어버린 남이가, 이제는 남이가 사랑이 끝나버린 남이가, 우리는 남이가 사랑이 울어버린 남이가, 이제는 남이가 다시는 볼 수 없는 남이가. 떠나는 사람아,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, 가슴이 아파 눈물이 나. 떠나는 사람아, 이대로 남이 되는 사람아, 우리 사랑이 연기처럼 사라지네. 다시 올 수 없는가, 사랑할 수 없는가, 우리 남이가 차갑게 돌아서네. 다시 올 수 없는가, 사랑할 수 없는가, 우리 남이가 뜨겁게 돌아와줘. 우리 남이가.